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오늘은 좀 다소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금리가 올라가고 부동산 규제들이 풀려도 시장이 살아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었죠. 근데 최근에 또 미국 주식장도 올라가고 서울 지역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이 회복이 되니까 소액 투자 강의가 또다시 유행하는 걸 보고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전세 사기범이라는 기사를 검색해보면 상당히 많은 기사들이 나왔었습니다. 주로 이제 뭐 깡통 전세라고 해서 전세금 외에는 집값을 도저히 지불할 능력이 없는 사기꾼들이 집을 소유하고 집값이 오르면 매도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거나, 혹은 바지 사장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명의를 넘기고 본인은 이제 책임을 지지 않고 떠나고, 이런 경우들을 일컫는 말이 전세 사기인데요. 이런 전세 사기를 당하는 피해자들은 누구인가 하면 주로 이제 저렴한 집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뭐 빌라, 다가구 다세대 이런 데 전세금이 2억도 안 되는 그런 지역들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이런 분들이 중산층이라고 하기도 어렵고 서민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특히 뭐 그런 거죠. 내가 전세금이 2억 정도가 있는데 서울 시내에서 살고 싶으면 다가구 다세대 주택에 전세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고, 만약에 2억도 안 되는 돈을 갖고 이제 아파트에서 살고 싶으면 수도권에서도 조금 외진데에 가서 살아야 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수중에 2억밖에 없으면 보통 이제 택하는 게 전세를 이제 이런 다가구 다세대의 전세를 택합니다. 그러면 전세 사기범은 누구냐? 근데 먼저 이 얘기 넘어가기 전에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안 좋은 문화가 있는데, 막 서울 시내 신축 5, 6억짜리 전세 사는 사람들도 자기가 서민이라 그래요. 집이 없다 그러고. 그거는 다 굉장히 큰 기만이고 본인들이 중산층이고 단지 집을 사지 않았던 건데 마치 집이 비싸서 못 산다고 우기는 거를 보면 조금 웃기고, 이제라도 빚내서 사면 되는데 본인의 선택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럼 전세 사기범은 누구냐? 이를테면 뭐 강서구 일대로 그런 그 일대에서 활동하는 전세 사기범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뭐 있을 수도 있죠. 주로 이제 조직적으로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전세를 줄 집들을 짓거나 매입해가지고 높은 금액으로 전세금을 맞추고 그 집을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죠. 뭐 인천 쪽에서도 많이 있었고. 그런데 저는 소액 투자를 하는 사람들, 소위 말해 무피 투자, 본인의 돈은 한 푼 안 들이고 집을 사가지고 시점 차이를 노려서 가격이 오르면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잠재적 전세 사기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업자들이 소액 투자라는 강의를 모집을 하는데 꼭 무슨 왜 실행 안 하세요 이딴 소리 짓거리면서 마치 자기네들은 되게 선지자인 양 하면서 전세를 살지 말고 전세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게 자본주의를 이해한 거다 뭐 이딴 소리 하거든요. 빡대가리들끼리 모여가지고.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왜 언제 또 기승을 부렸냐면 문재인 때 괴상한 법들을 만들어가지고 부동산 규제를 억지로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공시 1억 원 미만, 그러니까 공시지가 1억 원 미만이면 실제로 아파트 가격이 뭐 한 2억, 3억 밖에 안 되는 그런 집들에는 세금을 별로 물리지 않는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투자 자금들이 몰려들었고, 때마침 뭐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낮은 전세 대출 금리와 그리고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전세금이 막 튀어오르는 시기에 자기 돈 1, 2천 넣고 집 하나 산 다음에 전세 세로 맞추면 전세금이 집값을 넘어서고 이거를 플러스 프리미엄 투자라고 하면서 풀피 투자 이딴 소리 하면서 다녔거든요. 그 짓거리를 해놓고는 금리가 올라가니까 전국의 아파트 시장이 다 조정을 받으니까 그 금리 오른 거 이자 내느라 못 맞춰주고 빌빌거리고 미분양 난 거 잔금 안 치고 버티면서 건설사 시행사한테 독촉받으면서 빚독촉 받으면서 버텼던 인간들이 이제 좀 몇 개 물건 팔리고 하니까 아, 경기도 뭐 살아날 일이 있겠죠. 사람들 왜 이렇게 쇼핑도 많이 하고 힘들다더니 불경기라더니 왜 이렇게 힘들까요? 지만 힘들었는데 남들도 힘든 줄 알고 그딴 소리 하면서 이제 좀 살아나니까 같이 소액 투자하러 뭐 미분양 주우러 다니시죠 뭐 이딴 소리 하는데 전세 사기가 따로 있나 싶습니다. 뭐 무피, 그러니까 자기 돈 안 들이고 집 사는 거 좋아가지고 그렇게 집 사고 돌리다가 금리 올리고 여건 안 좋아져서 물려서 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는데 돈 못 돌려주면 그게 전세 사기범인 겁니다. 저는 뭐 심지어 뭐 그런 거잖아요. 나치 시대 그런 나치 당원들이 뭐 유태인들 학살하고 이럴 때 난 그냥 일했던 거야 이라고 하는데, 나 그냥 소액 투자한 거야. 내가 하는 행동들이 그렇게 세입자들한테 피해를 줄지 몰랐어. 이딴 소리 한다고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현행법에 처벌을 안 받더라도 다 사는데 그게 업보로 돌아오고 그렇습니다. 다 자기한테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오늘 말을 좀 거칠게 하고 그러는데 제발 그런 거 배우러 다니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딴 거 좀 가르치면서 좀 깨어있는 척 안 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아 그냥 범죄법을 가르쳐 드린다. 이게 좀 불법과 합법 사이에 간당간당한 건데 돈 벌려면 한번 따라해봐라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면 몰라도 무슨 그게 뭐 자본주의를 이해했고 소액 투자니 이런 소리를 하는 거는 좀 너무 무책임하지 않나, 그리고 비도덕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짓 안 해도 돈 벌 수 있는데 왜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아무튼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은 자기 눈에는 피눈물 나는 법이고 다 자기한테 돌아오는 건데, 전세 사기라는 게 사회적 이슈가 돼가지고 수많은 피해자들이 양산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뻔뻔하게 자기가 하는 행동들이 그런 죄악시되는 행동인 거를 모르고 그런 거를 뭐 이렇게 홍보하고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정말 기가 막혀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쨌든 소액 투자가 꿈틀대는데 전세 사기도 때에 맞춰서 꿈틀댄다라는 걸 보시고 전세를 구해야 하는 세입자분들도 부디 이런 사기꾼들의 집을 피하시길 바라고, 또 반대로 돈 좀 벌겠다고 하면 목돈 모아가지고 똘똘한 데에 투자할 생각 안 하고 자꾸 소액 투자로 기웃기웃거려봐야 KTX 값도 안 나오고 운동화 임장 다니면서 달아 없어지는 운동화 값도 안 나오는 그런 투자 하지 마시고 본업에 집중하면서 S&P 500 ETF하고 서울의 아파트 등기 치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